교수님은 미의식이라고 할까? 뭐 무용을 통해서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본인이 추구하고 지향하는 어떤 미적 가치를 표현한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맞는 거 아닐까요?
맞죠.
예. 그게 이제 뭐 율동이라고 할까? 무용이라고 할까? 무용이라고 하는 것이 동작이라고 이렇게 저희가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가장 오래된 종합예술은 무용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예.
그렇죠. 인간이 이제 인류가 가장 언어나 말이 생겨나기 이전부터 몸짓으로 소통을 했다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옛날에는 그 하느님과의 소통도 춤으로 많이 해서 그 제의식에서부터 춤이 나왔다고도 하고요. 그런데 이제 이 춤이라는 것이 사실은 정말 오묘한 거예요. <laughs> 춤 속에는 너무 오묘한 모든 것이 담겨 있잖아요. 우리 몸이 하나의 작은 우주라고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춤을 가지고 이렇게 제가 탐구를 하고 평생을 함께 하면서 한국 춤이라는 것이 정말로 자랑스러운 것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외국의 경우 잘 아시겠지만 그 한국의 춤처럼 정말 다양하고 풍요로운 춤이 없어요. 기껏해야 포크댄스 정도가 그 뭐 포르투갈 뭐 어디 어디 자기네 춤이라고 하면 민속무용 몇 개, 포크댄스 <laughs> 정도의 춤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민족은 정말 많은 그 문화유산을 춤으로 남겨주었어요. 우리 조상들이 춤과 노래를 너무 좋아했잖아요. 그래서 400여 가지의 춤이 있습니다. 그렇게 풍요로운 춤이 있는데 지금 이제 제가 <laughs> 생각하는 것은 이 춤이 정말로 많이 향유되지 못하고 있다 하는 생각도 많이 하고 춤에 대한 위기의식도 좀 생각을 하고 그런 점에서 이 대전 신무가 앞으로 대전의 정체성을 살리면서 대전의 문화 콘텐츠로 대전의 그 성장 동력으로도 <laughs> 활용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대전 신무가 포용하고 있는 아니면 표현하려고 하는 명분과 방위성도 상당히 훌륭해야 되겠지만 그 배경과 주제에 대해서도 이제 흔히 우리 민족을 뭐 창의적이다, 문화적이다, 은근과 끈기다, 뭐 아니면 한이 많은 한의 민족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정서적 가치도 춤 속에 다 녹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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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원래 저희 그 한민족은 이제 뭐 삼국지 의지 이런 데 동이전이나 이런 데 보면 3박 4일을 남녀가 떼지어서 춤추고 뭐 혼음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런 배경이 우리가 유불선이라고 하는 종교적 배경도 있고 또 자연을 신봉하는 무교라고 할까요?
네. 춤을 추고, 예. 네, 네. 네, 네. 네.
없을 무자가 아니라 그 일종의 그 타부를 숭배하는 거죠.
네네. 네. 네.
예, 지금 자연 숭배주의라고 할까?
네. 네.
예, 이런 모든 것들이 어우러지고 합쳐지고 거기서 분화되고 또 새롭게 생성된 것이 또 하나의 춤의 바탕이 기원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토속신앙이죠. 네. 네네. 네.
그렇게 따지면 대전 신무도 그런 배경하고 전혀 분리돼서 얘기할 수는 없을 테고요.
그거 자체죠.
예.
그래서 한국 춤 안에는 한국인의 그 정신과 철학과 그 몸짓과 음악과 의상과 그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는 종합예술이잖아요. 근데 그 춤에 대전이 소재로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로 대전을 상징하고 한국을 상징할 수 있는 콘텐츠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예, 그 이제 교수님이 이건 어떻게 보면 우문일 수도 있는데 대전의 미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표현하시려고 하는 건가요?
일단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춤이 되도록 노력했어요. 그래서 봤을 때 아름답고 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다가올 수 있는 춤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한국 춤이 조금 굉장히 심오한 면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미는 조금 느리고 조금 느슨하고 그렇지만 그 끈기가 있지만 요즘 현대인은 탁 누르면 탁 나오는 컴퓨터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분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못 견뎌해요. <laughs> 한국 춤의 어떤 그 끈기와 그 지닌 그 속에 함축되어 있는 모든 것을 약간 못 견뎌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현대인과 소통할 수 있는 한국 춤이지만 한국 춤의 엑기스를 버리지 않으면서 한국 춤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인과 소통할 수 있는 대전의 춤으로 만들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고 굉장히 속도감이 있어요.
예.
춤이 굉장히 빠르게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뭐 무용 평론가가 아니니까 여쭤보는 것이 대전 충청 사람들의 기질과 정서가 무엇으로 보시고 그 특성을 무용으로 어떻게 표현하려고 했다.
<laughs> 네. 네.
적어도 이런 얘기를 좀 한번.
근데 저는 그 10가지가 다 달라요.
야, 예.
10가지 소재에 따라서. 그러니까 굉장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반춤은 정말로 능청거리고 여유로운 그 춤이고 또 그 호연제를 그리다라는 그 여류 시인의 호연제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럼 네, 김호연제.
김호연제. 예.
호연제가 그 갖고 있는 그 여인의 그 남존여비 사상으로 인한 그 여인의 외로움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잖아요. 그럼 그것은 결국은 인간의 외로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어떤 것이다라기보다도 그 10개의 소재에 맞게 굉장히 그 안에 다양한 것이 들어있지, 이것은 간결함이다, 명료함이다, 뭐 화려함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말할 수 없는 거죠.
예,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조금 크게 이제 미학의 기원을 따지면 아리스토텔레스도 나오고 뭐 숭고미라든지 비장미, 우아함미, 아까 말씀하신 대비를 통한 골개미 같은 거 이런 그 몇 가지 분류 속에 이제 집어넣는다면 특히 어떤 미의식을 무용 속에 대전 십무 속에 표현하려고 했나 이제 그 말씀을 여쭤본 건데, 예, 서로 이제 그 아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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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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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 작품이 다 달라요. 예. 본향 같은 작품은 굉장히 숭고미가 있어요.
포인트가 좀 틀렸을 것 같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런 그 한국인이 동의하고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미의식조차도 대전 십무 속에는 포용적으로 다 수용하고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더 맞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뭔가 한두 개로 말할 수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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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두 가지의 특징이 아니고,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우리는 뭐 우아하면서도 숭고하고, 그러면서 또 어떤 대조적인 대비를 통해서 거기 해학과 때로는 조롱과 냉소도 있는 거고 그렇겠죠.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지역 십무, 대전 신무의 아까 그 지역 정체성과 일치시키려는 이런 상징화 노력, 또 확산 노력, 뭐 개인이 하실 수도 있지만 지방정부에서도 당연히 하고 중앙정부 차원에서도 또 이런 노력에는 동참하고 또 그래야 될 의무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음. 그래서 이제는 지역 문화가 굉장히 살아나야 한다는 의식들이 이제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전 지역 브랜드를, 아니 대전 지역 브랜드가 아니라 한국 각 지역마다의 지역 브랜드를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공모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대전 신무가 한국문화예술위원회로부터 지역 브랜드로 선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20번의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저는 이것은 그냥 앞으로의 첫걸음의 큰 의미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2014년에 대전십무를 그 예술감독 퇴임 공연으로 하고 4년 동안 대전십무를 공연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공연 진행비가 필요한 일이에요.
재정적 후원이 없었다는 말씀이시군요.
<laughs> 그래서 그것을 한두 개씩은 했죠.
예, 예.
그 뭐 세계 과학 정상회의라든가 뭐 이런 거에서 한두 개 작품씩은 올라가서 했지만 이 대전십무 10개의 작품이 대전을 오도록 하게 하는, 대전 신무를 보러 관광객이 오도록 하게 하는 그런 작품으로 살리고 싶은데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좀 나서서 대전 신무를 위한 하드웨어도 좀 만들어 주시고 신무 전용 극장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춤이라는 것은 완성도가 2%만 부족해도 감동이 안 와요. <laughs> 그러면 전용 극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도 지금 제 생각은 춤만 완성되었어요. 그 안에는 그 대전의 첨단 과학이 들어가서 춤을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대전의 과학자들이 이 대전 신무를 연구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족산 노을을 어떻게 첨단 영상으로 띄워줄 것인가, 이런 것들이 과학자들이 함께 해서 이 작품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하여튼 뭐 중요한 말씀이신데 그러기 위해서는 전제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적어도 지역 주민들이 뭐 시민들을 포함해서 이런 그 대전 신무의 내용이나 표현하려고 하는 표현 양식이나 아니면 그 안에 담긴 스토리에 대해서 동의하고 공유하고 이해할 수 있는 기반이
네.
넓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네.
다들 동의할 때 저것은 아, 내가 대전 사람이고 충청도 사람인데 내 정서와 내가 생각하는 부분하고 맞다, 맞아 떨어진다.
네, 네.
이런 과정과 절차도 좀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신무를 만드실 때? 이제 어떤 그런 그 시민적 참여가 있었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한국문화예술위원회로부터 전국 공모에서 1등을 한 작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검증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대전 시민들에게 이것을 알리고 이렇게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이제 말씀대로 진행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네. 그래서 이제 대전 시민대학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데에 지금 프로그램을 보면 그냥 춤, 한국 춤들이 많이 개설되어 있어요.
사실은 거기에 대전 신무가 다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전 신무를 대전 시민들이 배우고 익혀서 대전의 그를 알리는 어떤 축제나 대전 시민 모두가 함께하는 곳에서 대전 신무가 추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술가들만 추는 춤이 아니라 조금 더 버전을 시민 버전으로 물론 좀 낮춰야 되겠지만 그런 활동도 해야 되고, 말씀하신 대로 좀 더 확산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그 공유하는 그 방법도 많이 찾아야 되겠죠.
예. 지금 대전 신무를 공연하실 때는 제자들, 학생들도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까? 군무도 있나요? 이게 뭐 저는 잘 모르지만 독무보다는 뭐 집단적인 춤을 추는 걸 군무라고 하면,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이 많아서, 아, 최소, 예, 예.
네네. 동무는 없습니다. 듀엣이 가장 많은 거고요. <laughs> 네, 최소가 듀엣이고 아니면 최대는 50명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사람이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그 모양새는 다 갖추고 있다는 말씀이네요. 인원도, <laughs> 규모도.
안 보셔서 정말로 <laughs> 이해가 정말로.
예, 저는 못 봐서, 예, 못 봐서 그렇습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대전 충청인의 바람직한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 문화예술인이시니까 이제 대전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셔서 대전을 주제로 한 무용도 창작무로 10가지나 신무를 만들어내실 정도의 열정과 관심과 애정이 있는 분이시니까 충청인의 이런 모습을 나는 기대한다.
네네. 제가
이런 정체성이 있어야 된다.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예.
글쎄, 제가 감히 충청인은 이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저는 조금 열려 있었으면 좋겠어요. 열려 있고 좀 창의력 넘치는 일들을 누군가가 할 때 좀 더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이 조금 빈약한 것 같아요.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하던 거 이것이 잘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거지, 새로운 <laughs> 것을 지금 대전 신무라는 것도 지금 만들어서 새롭게 뭔가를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굉장히 그런 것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대전 신무를 저의 인생을 다 걸고 지금 만들어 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참 그런 것들이 이게 뿌리 내리기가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해서 좀 더 열린 마음으로 열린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 그냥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지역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의 역량과 가능성을 확인하는 작업이기도 하고 또 새로운 의미와 가능성을 부여해서 미래의 새로운 비전과 목표를 정립하는 그런 절차이기도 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 대전 정체성 탐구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앞으로 이제 10번에 걸쳐서 하는데 8번 또 남았습니다. 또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오셔서 대전을 자기들만의 관점에서 바라보시고 이런저런 평가도 하시고 생각도 말씀을 해주실 건데, 오늘 하여튼 수업을 야외에서 해주시고 갑자기 모시게 됐는데도 귀한 말씀 해주시기 위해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학생들 고맙습니다. 수고했어요.